안녕하세요. 김주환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수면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눕거나 앉으십니다. 천천히 들어오는 호흡, 나가는 호흡에 주의를 집중합니다. 호흡에 개입하지 않고 들어오면 들어, 들어오는 대로, 나가면 나가는 대로, 다만 알아차릴 뿐입니다. 일부러 애써서 의도적으로 깊게 들이마시거나 하 내쉬거나 하지 마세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호흡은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깨달음을 자꾸 얻어가세요. 호흡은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아침이 되면 환해지고 밤이 되면 어두워지는 것처럼 호흡은 내가 경험하는, 나에게 일어나는, 항상 지금 여기서 나에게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그 호흡을 나는 그저 알아차릴 뿐입니다.
지금부터 계속 들어오는 호흡, 나가는 호흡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립니다. 그러다가 문득 딴 생각이 나서, 또는 무슨 소리가 나서, 또는 어떠한 이유로든 나의 주의가 딴 데로 가서 내 호흡을 놓쳤다면 나는 아차, 호흡을 놓쳤구나 하는 걸 알아차리고 다시 나의 주의를 내 호흡으로 가져오면 됩니다. 계속 호흡을 따라가는 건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인데, 호흡을 놓쳤다가도 아차, 내가 놓쳤네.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내 주의를 가져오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이제 호흡을 내쉴 때마다 온몸에 긴장을 풉니다. 하, 날숨에 턱 근육에 힘이 빠집니다. 입은 약간 벌리고요. 그 다음에 또 날숨에 어깨에 힘이 쭉 빠집니다. 얼굴 전체의 긴장이 쭉 풀어집니다. 눈 주변의 긴장도 풀어집니다. 호흡을 내쉴 때 다시 배의 힘도 뺍니다. 내 복부를, 내 배를 편안히 놔둡니다. 뱃속이 넓어집니다.
한 호흡 한 호흡 할 때마다 편안함이 내 온몸에 쫙 퍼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여러분의 주의를 오른발로 가져가세요. 내 오른발이 지금 어디 있지? 어떻게 놓여 있지? 발을 움직이지는 말고 발이 주는 느낌만 알아차리세요. 내 오른발이 편안합니다. 내 엄지발가락은 어디 있지? 내 다른 발가락들은 움직이지는 마세요. 그냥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있는지 알아차리기만 합니다. 자, 이제 아주 살살 내 오른발 엄지발가락을 움직일 거예요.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 내 몸으로부터 멀어지게, 즉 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쭉 내 머리와 반대 방향 저 멀리 쭉 내려갑니다. 발등이 펴지고 발꿈치는 당겨지겠죠? 예, 쭉 내려보세요. 쭉 들여 마시면서 쭉 놓으세요. 자, 쭉 펴거나 쭉 힘을 줄 때 약간 들여 마셨다가 숨을 멈춘 상태에서 쭉 폅니다. 그리고 아, 숨을 내쉬면서 제자리 모든 걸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더 세게 해볼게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근데 지금보다는 좀 세게. 자, 천천히 들여 마시면서 오른발 엄지발가락을 쭉 아래로 밉니다. 네, 발등은 쭉 펴져요. 쭉 발꿈치 당겨져요. 쭉 밀어요. 쭉 유지. 아, 내려놓습니다. 자, 이처럼 점진적으로 내 몸의 근육 일부를 쫙 긴장했다가 릴렉스 하는 걸 반복할 거예요. 이게 Progressive Muscle Relaxation 피엠알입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세게 해볼게요. 근데 너무 세게 하지는 마세요. 갑자기 안 쓰던 근육 세게 쓰면 쥐날 수도 있어요. 발바닥에 쥐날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세게는 말고. 하지만 지금보다는 좀 세게. 자, 준비되셨죠? 다른 몸의 모든 근육은 이완합니다. 호흡은 놓치지 않습니다. 자, 숨을 일단 내쉬고, 자, 들여 마시면서, 자, 오른쪽, 오른발 엄지발가락 쭉 밑으로 쭉 밀어줍니다. 세게, 더 세게, 세게. 숨 멈추고 정지, 쭉. 아, 놓으세요. 자, 한 번 더 반복, 마찬가지 방법입니다. 자, 들여 마시고 시작, 쭉 놓으세요. 자, 두 번 더 할게요. 각자 합니다. 들이마시면서 쭉 놓으세요. 호흡이 너무 길면 뭐 중간에 놔도 됩니다. 자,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엄지발가락 밀기 쭉 놓으세요. 놓을 때는 완전히 놓으세요. 완전히 이완. 자, 이제는 왼발 해보겠습니다. 왼발. 다시 혹시 호흡을 놓쳤으면 안 돼요. 호흡 따라가기는 계속합니다. 들숨, 날숨 알아차리면서, 자, 이제 같은 방법으로 왼발에 주의를 모은 다음에 왼발 엄지 발가락을 쫙 밀어줄 거예요. 발가락을 민다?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으면 발등을 쭉 핀다. 예, 쭉 핀다. 발뒤꿈치는 쭉 당긴다. 이런 느낌이면 돼요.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들여마시면서 왼발 엄지발가락 쭉 밀고 쫙 밀어서 정지. 네. 최대한 민 상태에서는 호흡을 잠시 멈춥니다. 한 삼 초에서 오 초. 그리고 쫙 밀었다가 풀어줄 때는 완전히 릴렉스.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숨을 들여 마시면서 부드럽고도 강하게 쫙 밀어주세요. 네, 릴렉스. 자, 이걸 할 때 종아리 근육도 당겨지고, 예, 발목 근육도 당겨지고, 발 전체에 근육이 쫙 긴장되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렇게 긴장했다가 확 놓는데, 놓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왜 미냐, 왜 긴장하냐, 릴렉스가 그냥 안 되니까, 이완이 잘 안 되니까, 그냥 이완하는 법을 몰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이완이 중요해요. 이완하려고 수축하고 긴장해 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좀 더 세게 합니다. 자, 들여 마시고 엄지발가락 밀어주세요. 쭉. 하, 놓습니다. 자, 다시. 하, 다리에 아직 긴장이 남아있다면 완전히 풀어주고 편안하게 릴렉스합니다. 힘주느라고 배에도 힘이 들어가고 어깨랑 턱에도 힘 들어갔을지 몰라요. 하나하나 내 몸을 봐주면서 릴렉스합니다. 긴장 뒤에 찾아오는 편안함을 즐깁니다. 아, 편안하다 하는 느낌이 온몸에 퍼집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발 왼발, 오른쪽 엄지발가락, 왼쪽 엄지발가락 동시에 밀 거예요. 예, 더 긴장되겠죠? 예, 그렇게 할 거예요. 쭉 미는데 세 번 할 거예요. 쭉 미는데 이번에는 종아리, 무릎, 허벅지, 양쪽 다리 다 근육을 쫙 수축시킬 거예요. 다시 말해서 무슨 뜻이냐면 엄지발가락 양발을 쫙 밀면서 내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통나무처럼 뻣뻣하게 힘을 잔뜩 줄 거예요. 한 삼 초에서 오 초 동안. 자, 그러면 일단 숨을 내쉬고 준비하고, 하, 자, 숨 들여 마시면서 점점 점점 수축합니다. 점점 수축하고 최대한 쫙 수축했을 때 호흡 정지. 네, 이완. 자, 다시 다시 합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힘줘? 이거 수면 명상이야? 이거 잠 다 깨겠네? 아니에요. 좀 있으면 졸릴 거예요. <laughs> 믿고 따라해 보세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발끝을 중심으로 양쪽 다리 다 쫙 수축했다 이완할 겁니다. 자, 자 일단 내쉬고, 하, 들여마시면서 양쪽 다리 다 쫙 수축, 더 수축, 더, 더 최대한 호흡 멈추고, 하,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턱 근육, 어깨 근육, 배 근육은 이완 안 들어가게 하면서 양쪽 다리랑 내 엉덩이, 뒤 엉덩이 뒷 근육까지 다 힘을 줘볼 거예요. 완전히 쫙. 자, 준비. 먼저 숨을 내쉬고, 하, 들여 마십니다. 들여 마시면서 내 양쪽 다리 다 긴장, 수축, 더 수축, 더, 더 쫙, 스톱. 아, 완전히 릴렉스. 예, 힘을 더 뺍니다. 다 놔줍니다. 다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호흡을 놓치지 않습니다. 들숨, 날숨, 편안하게 온몸에 퍼지는 편안한 이완감을 느껴봅니다.
자, 이제 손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른손 왼손 할 거예요. 오른손부터 할 거예요. 마찬가지 방법입니다. 자, 손을 여러분 몸통 오른쪽에 놓여 있어야 돼요. 손이 배 위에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자, 내 몸통 옆에 엉덩이 옆구리 옆에쯤에 한 뼘쯤 떨어진 데인데 오른손이 있죠. 그 오른손을 주먹을 쥘 거예요. 꼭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할 거예요. 자, 들이마시면서 오른손 주먹 꼭 쥡니다. 꼭. 하나, 둘, 셋, 넷. 하. 자, 다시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면서 오른손 주먹 꼭 쥐세요. 더 들이마시면서 꼭, 꼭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자, 숨을 내쉬고 먼저 하, 들이마시면서 오른손 주먹을 꼭 쥡니다. 더 꼭 쥐고 숨 들이마시고 더 꼭 쥐고 숨 들이마시고 더 꼭 쥐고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하, 다 놓습니다. 자, 내 오른손과 오른팔에 퍼지는 이완감을 느껴봅니다. 아, 호흡을 놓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 해볼게요. 왼손, 왼손 주먹 꼭 쥘 거예요. 자, 준비, 준비는 먼저 숨을 내쉬고 하, 들이마시면서 왼손 주먹 꼭 쥐고 들이마시고 더 꼭, 더 꼭, 더 완전히 세게. 자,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네, 내쉬고 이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 번 더 합니다. 자, 먼저 내쉬고 하, 자, 들이마시면서 계속 들이마시면서 주먹 꼭, 꼭 들이마시면서 꼭 완전히 들이마시고 완전히 꽉 스톱. 하나, 둘, 셋, 넷, 하, 내쉬고. 자, 마지막 한번 먼저 숨을 내쉬고 하, 자, 들여마시면서 주먹 점점 더 세게 쥐고 숨은 계속 들어와요. 점점 더 세게, 완전히 숨이 완전히 들어왔을 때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완. 완전 이완합니다. 숨을 멈추느라 배도 힘들어갔을 거고 주먹 꼭 쥐느라 턱 근육에도 힘들어가고 어깨도 힘이 들어갔을 거예요. 괜찮아요. 더 잘 이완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양손 주먹을 함께 쥐는 거 해볼게요. 자, 먼저 내려놓으세요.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양손 주먹을 한번 그냥 꼭 쥐어보세요. 주먹을 꼭 쥐어보세요. 자꾸 턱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이게 우리의 일상입니다. 주먹 꼭 쥐고 아둥바둥 이 악물고 이렇게 삽니다. 이렇게 아둥바둥 이거 좀 놔야 되는데 꼭 쥔 거에 집착하지 못하고 뭘 그렇게 욕심이 많은지, 무슨 집착이 이렇게 많은지. 자, 잠깐 내려놔요. 손 좀 피세요. 하, 다 내려놓으세요. 나를 괴롭히는 건 내가 두 손에 꼭 쥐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걸 다 내려놓을 수는 없죠. 하지만 잠시는 내려놓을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잠시 예, 모든 걸 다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의 집착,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의 집념, 여러분의 그 모든 것 그냥 손 툭 놓고 다 내려놓으세요. 자, 이제 세 번 할 거예요. 꼭 주먹을 쥘 때 이를 악물어도 돼요. 여러분이 평소 꼭 쥐고 있는 걸 생각하면서 나 이거 놓치지 않을 거야 생각하면서 꼭 쥐었다가 스톱했다가 그 다음에 놓으세요. 세 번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 숨을 내쉬고 하. 자, 들이마시면서 양손 꼭 쥐고 양손 꼭 쥐고 숨을 상상합니다. 내 집념, 나의 욕심 꼭 쥐세요. 자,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 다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면 편하죠. 네, 다 내려놓으면 이렇게 편해요. 한 번 더 합니다. 숨 하, 내쉬고 다시 양손 꼭 쥐어보세요. 들이마시면서 꼭 쥐고 또 들이마시고 꼭 쥐고 또 들이마시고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 이 편안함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 먼저 숨을 다 내쉬고 하, 그 다음에 들여 마시면서 내 욕심을 들여 마시고 내 집념, 집착을 다 들여 마시고 나는 주먹을 꼭 쥐고 있고 더 세게, 더 세게, 놓을 수 없지, 더 세게. 자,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으세요. 편안합니다. 자, 적어도 오늘 밤은 두 손을 다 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턱 근육도 힘 빼고 어깨도 힘 빼고 편안하게 내가 나를 쉬게 하면서 편안하게 주무실 거예요. 다 내려놓으세요. 나는 나를 쉬게 할 거예요. 호흡을 따라가면서 내 몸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모든 긴장을 풀어줍니다. 내 몸에 남아있는 모든 긴장감에 미안한 마음을 갖고 내려놓고 풀어줍니다. 내 몸에, 내 마음에 이야기해 줍니다. 미안하다. 이제 좀 쉬자. 이제 다 내려놓고 그래, 이제 쉬어도 된다. 자, 이제 좀 쉬자. 난 쉴 자격이 있어. 난 쉴 거야. 계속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